보고 있어. 자, 관료제는요, 여러분, 산업 구조의 변화와 관련이 있어요. 여러분 익히 알고 있는 18세기에 영국에서 있었던 뭐가 있었죠? 산업혁명, 그렇죠? 산업혁명 전과 후의 과정을 비교해 보면은 이제 관료제 탄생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데, 관료제는요, 일단 이것은 공식 조직을 운영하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대표적으로 회사 혹은 학교를 어떻게 운영할 것이냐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산업혁명 이야기가 나온 건데요. 자, 여러분 산업혁명의 전과 후를 생각해 봅시다.
네.
여러분이 알고 있기로 산업혁명이 일어나기 전에는 사람들이 물건을 만들 때 어떻게 만들었지? 예를 들어서 그렇지, 손으로 뭐 신발을 만든다라고 했을 때는 그렇지.
사람이 직접 만들어서.
한 사람의 신발장이가 있었죠. 신발장이. 동네마다
자본가의 투자.
이 사람이 자본가 투자 약간 이쪽에 나와야 돼요. 신발을 만드는 신발 장인이 보통 하나씩은 있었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뭐 지수네 신발 이렇게 해서 지수라는 사람은 신발만 하루 종일 만드는 사람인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가죽을 사서 신발 만드는 것까지 전 과정을 혼자서 다 했단 말이야. 그래서 모든 과정을 혼자 다 했어요. 자, 근데 산업혁명이 일어난 후에 똑같이 신발을 만들 때는 어떻게 했지?
분업했어요.
그렇지. 공장에서 분업이 아주 중요해요. 공장에서 가죽을 구매하고 그 다음에 가죽을 다듬고 재단하고 그 다음에 박음질을 하고 창을 붙이고 이걸 다 파트를 나누어서 이거는 가죽 구매한 사람 맨날 가죽만 사러 다니고 다듬는 사람 맨날 가죽 두들기고 있고 이건 맨날 자르고 있고 이것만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아주 효과적으로 일을 하기 위해서 사람들마다 업무 부서를 나눴는데 우리는 그것을 분업화라고 한다는 거를 여러분은 아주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에다 또 하나를 덧붙여서 각각의 이런 부서가 나뉘어져 있는데 이 부서원들이 일을 잘하나 안 하나를 누가 관리하지?
사장.
대빵이.
그렇지. 근데 그 대빵이 사장 혼자는 또 이거 다 하기 바쁘잖아.
네.
그러니까 각각의 부서마다 그렇지.
CCTV.
<laughs> 장이 있는 거지. 그렇지. 팀장이 있는 거지.
아.
각각의 부서를 관리하는 장들이 이렇게 있는 거고 이 밑에 사람들을 다 이렇게 관리를 하는 식으로 이루어진 거죠. 그래서 마치 신발 공장의 구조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대빵이 있는 거죠. 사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각 파트를 담당하는 부장들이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부장들 밑에 각각의 부서원들이 있는 거죠. 이렇게 한 명씩. 물론 이제 현대로 오면은 막 부장, 팀장, 과장, 대리 막 이런 식으로 오지만 어쨌든 이런 식의. 그래서 가로 아랫 방향으로는 분업화가 일어나고요. 위에 방향, 세로 방향으로는 위계가 나눠져 있는데 우리는 그것을 위계화라고 합니다. 위계라는 것은 위아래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분업화와 위계화와 동시에 나타나는 공식 조직의 운영의 방식을 우리는 관료제라고 부르고요. 이 관료제라는 개념을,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학문적으로 개념화한 사람은요, 여러분 앞에서 배웠던 막스 베버라는 사람이에요. 베버. 프로테스탄티즘과 자본주의 정신을 쓴 그 베버요. 아주 똑똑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베버가 제시한 공식조직의 운영 원리가 바로 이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학습지에다가요, 보시면 관료제의 등장 배경 제가 방금 설명드렸고, 관료제의 의미, 거대한 사회조직을 운영하기 위해서 두 가지를 통해서 운영하는 거예요. 분업화, 위계화. 그래서 이거를 빈칸에다 써주시면 돼요. 분업화, 위계화를 통해서 거대한 사회조직을 운영하는 방식, 우리가 그것을 관료제라고 부릅니다. 관료제의 특징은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두 가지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지워도 돼요?
네.
네. 지금 칸이 여러분 아마 네 줄짜리 칸이 비어져 있을 거예요. 오늘 그 위에 두 줄을 할 거고요. 자, 엥? 저도 여러분 학습지 있는 거랑 똑같이 그릴게요. 자, 관료제라는 조직이 가지고 있는 특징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학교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게 이동을 안 하겠네. 여기까지 나오나? 어, 여기까지 나온다. 자, 보세요. 학교도 이렇게 구조화가 되어 있잖아요. 맨 위에 누가 있을까?
부장.
그렇죠. 교장 선생님이 맨 위에 있죠. 그 다음에 그렇죠.
교감.
교감 선생님이 있죠.
부장쌤.
그렇죠. 그리고 교감 선생님 밑에 많은 부장 선생님들이 있어요. 여러분 누구누구 있지? 부장 선생님들?
교무부장.
그렇지. 교무부장이 있죠.
학년부장.
그렇죠. 학년부장이 있고요.
기숙사부장.
맞아요. 학사도 있고요.
학생부장.
정보부장.
그래요. 정보. 근데 우리 지금 정보부장 없어졌어. 아, 저기다. 신민 선생님이다.
기간제.
그리고 그래, 정보 하자.
체육부장.
체육부는 없어요. 학생복지부인가 그게 있어요.
홍보부장.
이런 식으로 각 부서가 일단 나뉘어 있고 분업화. 그리고 각 부서에는 장들이 있죠.
그 평가부장.
그리고 이 부장들 밑에는 밑에 밑에 그죠?
사장.
평교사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1학년 부에 속해 있죠. 그리고 저의 이제 업무 부서는 교육과정부예요. 그래서 한주현 부장님 밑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 식으로 부서와 이제 이렇게 평교사들이 나뉘어져 있고요. 각각의 또 업무가 있어요. 저의 업무는 저 업무 뭐게요?
시험.
아니에요.
교과 교실.
맞아. 나는 저의 업무는 교과교실 관리예요.
그 학습제?
그래서 제가 여기 이제 4개의 교과교실 관리하고 있고요. 저희 학교가 올해 그 남는 공간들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이런 미디어 스페이스 같은 거. 지금 별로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있지 않은 그런 공간들 좀 이렇게 학습 카페처럼 꾸미라고 예산이 내려왔어요. 5천만 원. 그래서 그 5천만 원 집행하는 것도 제가 해요. 왜냐면 교과교실 업무이기 때문에.
설마 여기다가 매장 차려요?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뭐 스터디 카페처럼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인테리어도 약간 공사를 하고요.
오.
저의 젊은 감각을 믿어보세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예를 들어 박서인 선생님은 업무 뭐 하게?
학생회요.
그렇지, 학생회. 뭐 이런 거 업무 하는 거죠.
막내라서 그래.
또 누구 할까 얘들아?
연승호
이창석 선생님? 이창석 선생님은 이창석 부장님은 부장이지.
학생 복지부.
학생복지부.
그럼 선생님 위에 있는 건가요?
그렇죠.
설마 저희 담임쌤 모의고사 담당이에요?
위에 있죠. 그래, 유재현 선생님은 모의고사 담당이죠. 이런 식으로 업무가 나뉘어져 있어요. 그게 이제 관료제의 느낌이다. 여러분이 회사를 다녀본 적이 없으니까 지금 하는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느낌을 얘기했고 특징을 한번 봅시다. 자, 특징 두 가지 한다고 했죠? 첫 번째 특징이 뭐냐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분업화와 관련해서 과업의 전문화예요. 과업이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나에게 주어진 일이라는 뜻이에요. 나에게 주어진 일의 전문화. 나는 그것만 하니까 그것의 전문가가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대금고등학교에서 교과교실 관리에 대해서 물어봐야 돼. 그럼 누구한테 와야 돼?
지수쌤.
저한테 와야 돼요. 학생회에 대해서 궁금해. 그럼 누구한테 가야 돼?
서임쌤.
선생님한테 가야 돼. 그런 식으로 자기 업무에만 전문가가 되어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것을 과업의 전문화라고 하고요. 이렇게 하면 장점이 뭘까?
효율적입니다.
그렇죠. 효율적이에요. 내 맡은 바 업무만 서로 잘하면은 조직이 돌아가요. 그래서 효율적이다. 이것이 이제 장점이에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교과교실 관리가 잘 안 돼. 그러면 누구한테 책임을 물어야 돼요?
선생님이요.
저요.
책임 물기가
그렇죠? 그래서 책임의 소재가 분명하다.
예를 들어 또 이런 거. 2학년 수학여행을 갔다 왔는데 수학여행이 뭔가 만족스럽지가 않았어. 민원 전화가 왔어. 그럼 그거는 누구한테 전화를 바꿔줘야 돼요?
학령부장쌤.
그렇지, 2학년 부장쌤한테. 그런 식으로 어떤 업무에 대해서 누가 책임을 져야 되는지가 분명하게 정해져 있다는 거죠. 왜? 담당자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면 근데 단점도 있어.
그 부분만 잘해야 되니까 그것만 할 수밖에 없게 돼요.
네. 맞아요. 그것만 할 수밖에 없게 돼요. 그리고 또 예를 들면 그런 거 있잖아. 내가 예를 들어서 교과 교실을 하고 있지만은 예를 들어서 학생회를 기깔나게 내가 잘할 아이디어가 있어.
요.
근데 그거를 말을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없어요. 그쵸? 그렇게 내가 뭔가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는 구석, 그 다음에 자율성을 발휘할 수 있는 구석이 없어요. 발휘가 어려움. 그러니까 내 일 말고 다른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지.
상황이
내가 다른 걸 아무리 잘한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 내가 모의고사를 정말 기깔나게 시간표를 잘 짤 수 있지만 그건 유재현 선생님 업무니까 나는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자율적으로 남의 일에 끼어들거나 혹은 좋은 아이디어를 제시하거나 필요 없어요. 담당자가 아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특징이 뭐냐면요. 위계서열화예요. 그러니까 위아래가 나뉘어져 있고 아랫사람부터 윗사람까지 서열이 구분이 되어 있다. 그것이 이제 관료제의 특징인데요. 이렇게 하면 장점이 있어요. 장점이 뭘까요?
정돈되어 있어요.
돈을 낸다고요?
정돈돼.
아, 정돈되어 있어요. 그치. 업무를 할 때 정돈되어 있지. 이때 업무 순서가 어떻게 될까요, 얘들아?
그냥
그렇죠. 교장 선생님 뭔가 뜻이 있으면 이렇게 전달해서 오겠죠. 어떤 뜻을 가지고 계시면. 그런 식으로 이것은 이제 상명하복의 업무 구조라고 해요. 상명하복에 따른 신속한 일 처리가 가능합니다.
우리 오빠한테 많이 들어보세요.
자, 상명하복이 뭐냐? 여러분 쓰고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지금 말을 너무 빨리 하는 것 같은데.
완전 군대 같다.
오, 군대가 대표적인 관료제 조직이에요.
그죠?
네.
오빠가 저거 얘기했거든요.
자, 여러분 상 무슨 상자일까요?
윗상.
네, 윗상. 상급자 위에 있는 사람. 명, 명령.
명령.
하, 아랫사람은 복.
아래하. 좀
추진해! 이러면 네! 하고 하는 거죠. 그래서 자, 예를 들어서 수요일에 난 야자가 하기 싫어. 애들도 다 일찍 가. 아, 야자 하기 싫은데. 교장 선생님, 자, 수요일에 야자하세요. 네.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일 처리는 굉장히 빠르고 효율적이에요. 또 어떻게 보면은. 이런 약간 민주주의의 피곤함이 있긴 하잖아요. 뭐 예를 들어 반티를 정할 때 여러분 보면 1시간 안에 안 끝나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담임 선생님 딱 정해가지고 자, 너네 올해 반티가 이거 입어. 이러면은 5초 만에 끝나잖아요. 물론 너무 싫지만. 아무튼 신속하다. 장점이죠. 자, 그럼 단점은 뭘까?
그 불복종 가능성.
어,
시민불복종.
반발 가능성이 있다.
그렇죠. 그 불복종의 가능성이 있죠. 일단은 너는 생각해봐. 반티를 너네 정할 건데 담임선생님이 와서 자, 올해 너네는 새마을 이거 티 입어. 이러면 기분 좋아요?
어, 아니요.
나쁘지 않을
아니요.
싫잖아, 그치?
아니.
비민주적이잖아요, 일단.
만약에 선생님이 이거
내가 왜 새마을 티를 입어야 되는데, 그치? 나도 나의 의견이 있는데 왜 표출을 못하게 해? 비민주적이라는 게 단점이죠.
선생님은 3학년 2반 하고 싶어서 1학년 2반 한다고 막 그것도 사례도 있죠.
응.
그거 아닌데요? 그거 지금 왜 얘기해? 그거 이거야, 이거.
아, 알겠습니다.
다 했어요. 그래서 비민주적까지 했고요. 다음 시간에 나머지 두 개 할게요. 그리고 탈관료제 할게요.
네.